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바울의 기도를 소개해 드립니다. 바울의 기도를 통해 변화된 부부라는 이 책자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습니다. 바울의 기도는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까지 있는 말씀과 3장 14절에서 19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이 본문에 있는 말씀 그대로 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나에게, 또 내 남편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남편 이름을 넣거나 또 남편에게 이렇게 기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기도는 유명한 선교사이신 캐롤 메이오 선교사님은요, 지구상에 수많은 기도문이 있는데 최고로 좋은 기도문, 가장 훌륭한 기도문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기도를 제가 27년 전에 배웠거든요. 배우고 난 이후에 너무 좋은 기도라서, 제가 기도가 참 부족한 사람이었었어요. 그래서 이 기도가 너무 좋았어. 새벽 기도 가가지고 앉아서 기도하면은 좀 큰 소리로 기도하기 힘드니까요. 이 크게 이 기도문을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이 창문에 딱 이래 놔놓고요. 큰 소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나에게 주사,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렇게 강조점에다가 더 큰 소리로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물론 나를 위해서 기도했지만 아내를 위해서, 아들, 딸들 위해서, 부모님 위해서, 중보 기도들을 위해서 수많이 기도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1500번 정도 이상 넘어가니까요. 큐티할 때, 경건의 시간 할 때 이 본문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그런 느낌까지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 바울의 기도를 강권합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변화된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책 안에 들어있습니다마는 교원대학 대학원에서 교사를 하고 있는 나이 많은 권사님이요, 눈이 멀었어. 눈이 멀었어요. 눈이 멀은 것이 아니라 눈이 지금 자꾸 시력이 쇠퇴해지는 거예요.
극동방송에서 이 바울의 기도를 소개한 것을 등산하다가 듣고 그대로 본문 찾아가지고 계속해서 했습니다. 어느 정도 기도의 양이 채워지니까요, 눈이 깨끗하게 나아졌다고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요, 나이가 50 중반 되신 목사님이요, 당뇨가 심했습니다. 밥 먹기 전에 공복 상태 당뇨치가 320이었고요. 식후에 당뇨치가 480이었습니다. 굉장히 높은 거죠. 예, 당뇨는 무섭지 않습니까? 근데 이 기도를 가지고 너무너무 많이 했습니다. 어느 정도 양이 차니까요, 깨끗이 당뇨가 해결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교회 안에 5살짜리 아이가 있었습니다. 유치부에 나온 아이인데 너무 시끄럽고요, 장난치고 싸우고 힘들게 키웠는데요. 가정사에 가면서 들어왔던 그 아들의 어머니가요, 임신하자마자 계속해서 뱃속에 있는 아이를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계속 출산할 때까지 기도했습니다. 출산해서 아이가 젖먹일 때요, 그냥 바울이 기도하면요, 뱃속에 있을 때 기도했던 그 리듬을 타서요, 옹알옹알 하면서 그렇게 잘 자랐습니다. 첫째 아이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온순하고요, 또 명특한 아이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는 두 며느리가 있습니다. 조심스럽지만 간증을 합니다. 출산하기 전에, 임신하고 출산하기 전에 약 10개월 동안 성경을 일독하라고 강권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임신하고 나서 성경을 음독으로 일독하는 것이 쉬울까요? 결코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요, 두 며느리가요, 그대로 참 감사해요. 순종했어요. 8개월째 될 때 둘째 며느리가 아버님, 아버님, 이 성경 일독을 음독으로 끝냈습니다. 이 물론 바울의 기도도 했을 거예요. 근데요, 아들이 태어나고요, 둘째는 이 손녀가 태어났는데요, 딸이 태어났는데요, 이 손자와 손녀를요 아직까지 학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달라 그랬고요. 임신 10개월 가까이 계속해서 음독을 하면서요, 음독하면서 아이에게 성경을 일독을 시킨 거 아닙니까? 내 아들에게는요, 저녁에 돌아오면요, 이 아이가 있는 배를, 아내의 배를 만지면서 잠언과 시편 기도를 하라 그랬습니다. 축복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요, 첫째 아들이 태어났어요. 울면요, 이렇게 안으면서 성경을 읽어주면 그냥 조용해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태아 때 교육을 잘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바울의 기도를 소개합니다. 바울의 기도를 강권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 바울의 기도를 여러분 계속해서 하면요, 하나님께서 이 기도 내용대로 다 응답해 줍니다. 여러분이 바울의 기도를 선물로 보내드릴 것이니까요. 여러분 전화만 하시면 이 바울의 기도와 더불어 우리 가정 작은 천국, 그리고 CD, 제가 강의한 CD 90분짜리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전화는 041-742-8276입니다. 감사합니다.